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입니다. 설교, 어제 우리가 했던 내용이 바울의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설교고, 자, 오늘 이 내용 그 설교로 인하여 나타난 반응입니다. 반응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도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닫고 바른 진리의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어제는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바울의 설교, 중요하죠. 저는 이 설교를 자세히 보면서, 이야, 여기에 바울의 앞으로 그를 통하여 표현될 신학 사상, 예를 들면은 로마서에 나오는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신칭의도 여기에서 이미 그 삭이 보였고, 그 다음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계획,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에 나오죠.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스도 중심적인 설교, 그 다음에 사람으로서 할 수, 모세의 율법을 지킬 수 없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것. 자, 여기에서 우리는 율법을 지킨다 하는 것과 구원을 받는다 하는 것 차이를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가 율법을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 이 대립이에요. 이 대립. 내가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의롭게 된다. 그러므로 구원에 이른다. 이 뜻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 아, 이 엄청난 차이죠. 이와 같은 어, 율법과 은혜의 대조. 이게 바울 이, 이 로마서나 갈라디아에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죠. 사람으로 할 수 없음과 하나님만 할 수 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육신이 연약하여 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하신다. 하나님은 하신다. 그 다음에 여기에 예정론, 예정론, 오늘 내용에도 나오겠습니다만 이 예정론이라든지 이 바울 신학 사상의 핵심 메시지들이 이 속에 이미 그 이 바울의 공식적인 기록으로 나오는 설교 가운데는 첫 설교인 이 안디옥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 속에 그 삭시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성경이, 자, 사도행전 역사 기록이죠. 그 다음에 서신서들은 각 교회에 보내는 편지들인데 이게 쫙 연결이 되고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이 설교 가운데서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온 베드로의 설교와 그리고 십삼 장에 나온 사, 사도 바울의 설교가 정확하게 일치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며 심지어는 시편 십육 편을 인용해서 그가 썩음을 당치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졌고, 그것을 기록한 바울은 죽어서 몸이 썩어가지고 무덤 속에 지금 갇혀 있지만은, 그러나 바울이 이 시편 십육 편에 기록한 그분은 썩지 아니하는 분인데, 바울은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바로 자신의 후손으로 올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한 것이 바로 시편 십육 편이다. 동일하게, 동일하게 이 설교 내용에서 동일한 성경 구절을 동일하게 해석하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그 설교 결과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설교를 이제 다 마치고 안식일에, 안식일에 모여서 회당에, 회당에 언제든 사람이 모이는 게 아니고 안식일에만 모이니까는 이 비시디아 안디옥의 이 큰 회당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거기에서 기회를 얻어가지고 이 말씀을 전하며 이제 집회가 끝이 나고 헤어질 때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죠. 여기 유대인들이 많이 있는데, 야, 구약 성경을 그리스도와 연결해서 하는 이 말씀, 그리고 모세의 율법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할 수 있다는 이 말씀이 너무 새롭고 전혀 들어보지 않은 말씀이고 뭔가 그들의 마음에 큰 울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주제를 줍니다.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하라고 그렇게 반응이 나옵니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다시 시도하십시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이제 이들로 인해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도 이제 교회가 세워질 거예요. 어?
많은 사람들이, 예, 유대인들과 회당에 모임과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이지만 유대교에 입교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다. 자, 여러분, 여기 이제 처음으로 바나바와 바울이 아니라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다라는 그 호칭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후로 대체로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순서로 나타납니다. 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전해 삼천 명이 믿고 세례를 받았듯이 지금 이 비시디아 안디옥 이방 땅에도 엄청난 반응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자, 한 주간 동안 지나면서 소문이 나가지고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 바울이 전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야. 어마어마한 지금 반응이 나죠. 엄청난 폭탄과 같은 반응이 지금 일어납니다. 자, 그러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유대인들 가운데서 대적자들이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했다. 자, 복음이 선포되는 것에는 이와 같이 사탄의 대적이 있다. 대적이 있다. 시기가 가득히 일어났다. 자, 우리는 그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에 이방인들이 이렇게 구원에 이르게 될 때 유대인들이 시기가 일어나서 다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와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 그 상태가 아닙니다. 뭐 일종의 이것도 하나의 압축이죠. 장차 유대인들이 시기로 말미암아 구원으로 돌아오는데 오히려 여기에서는 그 시기로 말미암아 반박하고 비방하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자, 계속 우리 보면은 복음이 선포되는 것에 이와 같은 대적자들이 일어났다. 베드로 경우에도 어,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고 많은 영향력을 끼치니까는 그 어, 유대인 공회가 베드로에게 반발하며 대적했죠. 대적했죠. 심지어는 감옥에 넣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구원해 주셨어요. 지금 바울의 이 이방 땅에서의 이 설교 가운데도 대적들이 일어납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자, 그러니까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은 붙어있는 내용이에요. 유대인들이 막 반박을 하는 거예요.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중에도 막 반박을 하고 비방하고, 저 사람들은 어, 엉터리다, 이단들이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겠죠. 그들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말하냐? 그 유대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에게 전할 것이로되. 이 마땅히 너에게 먼저 전한다. 음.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으로 간다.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이 장 구 절, 첫째는 유대인이요 다음은 헬라인이요, 첫째는 유대인이요 다음은 이방인이요. 계속 바울 이 로마서에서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 그대로 나오잖아요. 바울의 앞으로 서신에서 나타날 내용들의 삭들이 지금 여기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과 성경, 사도행전과 로마서, 갈라디아서 얼마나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일치가 되는가, 일치가 되는가. 성경이 얼마나 어, 이 진실한 책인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상의 핵심이 지금 이 짧은 내용 가운데서 지금 다 나타나고 있고, 이 짧은 내용을 풀어서 설명한 것이 로마서야. 그러니까 바울의 신학 사상, 바울이 이 예수 사건을 대하는 그와 같은 깨달음, 일관되고 정확하고 확실하고 분명한 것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방인이 간다. 너에게 전했지만은 너희가 영생을 얻기에 합당한 자로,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 영생을 얻기에 합당한 자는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 어, 대적하고 반발하니까는 스스로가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애정론적인 그와 같은 이 신학 사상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뒤에 보면 이제 정확하게 나와요. 자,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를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셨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이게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말씀이요.
이사야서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겠다. 그 그리스도를 향하여 하신 말이죠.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이방의 빛을 삼 너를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 사도행전의 대주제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 말씀에 지금 그대로 바울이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 말씀을 자, 여기에서 지금요 우리는 엄청난 내용을 봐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 제가 말씀드렸죠. 유대인 중심의 그런 그 유대교에서 이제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가 오고 난 다음에 이방인들도 구원에 참여하는 교회 시대가 오는 그 과정에, 그 과정의 과도기에 이와 같은 깨달음이 명확해져 가는 거예요. 계속 여러분 이 주제가 얼마나 길게 나옵니까? 사도행전 예? 팔 장부터 시작해서 사실상 지금까지 다 이어지는 거예요. 팔 장에 빌립이 사마리아에 전도하러 갔던 것도 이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되는 그 내용이고, 구 장에 바울의 그 이 회심, 이것도 이방의 사도를 준비하는 과정이었고, 그 다음에 십 장에 고넬료 집에서의 베드로의 설교도, 음? 베드로가 그 이방인 집에 가서 그들을 구원하는 그 이야기도 전부 유대인과 이방인, 그 사건에서 베드로가 깨닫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신다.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게 아니고 다 믿는 자를 구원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 그 이야기죠. 그 다음에 십일 장에도 사도들에게, 예루살렘 사도들과 형제들에게 이 사건을 보고하는 내용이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그러니까는 지금 보면은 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문제가 지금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면 하나님의 구속사로 보면은 이천 년 동안 이스라엘 중심에서 이제 때가 차서 예수 그리스도 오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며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성령이 이제 역사를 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교회를 세우는. 이스라엘이 이천 년의 구원 역사의 주역이었다면 이제 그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이 주역이 되는, 우리는 지금 그 이천 년 후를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교회 시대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정확히 봐야 되는 거, 요 과도기에서 우리는 이천 년 동안은 유대인, 유대인의 시대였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방인의 시대 아니에요. 여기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동시로 같이 참여하는 시대예요. 같이 참여하는 시대.
그러나 많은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어, 참여하지 않았죠. 그러나 그 시작은, 시작은 유대인 열두 사도, 그 다음에 유대인 믿는 자들을, 들이 교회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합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되는 자, 된 자는 답니다. 자, 어, 여러분 사십육 절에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가 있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다른 말로 하면 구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겁니다. 그것이 왜 그러면 영생이라 하냐? 그 하나님 나라의 가장 특징이 영원한 생명이에요. 그게 사망이 없는 거예요. 사망이 없는. 이터널 라이프. 우리는 지금 잠시 생명을 가지고 있지만 이 생명은 소멸될 생명이에요. 육신의 생명, 썩음을 당할 생명. 그러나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 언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택하신, 작정하시고 선택하신 자는 다 역사 가운데 믿었습니다. 이게 비시디아 안디옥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자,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독특한 것은요, 하나님의 그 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예요. 하나님이 자력구원이 아니라 타력구원입니다. 그러니 이걸 들으면 우리 사람들이 좀 불편해요. 왜냐 그러면 사람이 무시되기 때문에. 그러나 그게 사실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인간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계속 그런 밤을, 불교라든지 다른 종교를 자주 보면 모든 게 인간이 신이에요. 인간이 신인데 인간이 아니다 하는 거야. 철저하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가르침 가운데서도요, 영성이라면 영성이라면 인간 속에 신성이 있는 거야. 인간 속에 신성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잘 개발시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차원으로 계속 고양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요, 성경의 가르침을 정면으로 반대하는 그와 같은 이방 종교의 가르침입니다. 영성훈련이라면서 나오는데 그 뿌리를 보면요, 그게 뿌리가 저 카톨릭에서 나온 것이고 그것이 더 거슬러 올라가면요, 저 유대 종교 신비주의 이런 데서 나온 이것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표적인 사상이에요.
대표적인 사상이에요. 그냥 좀 틀린 게 아니고 사탄이 만들어낸 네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리라 했던 그 사탄의 가르침에 뿌리를 두고 있는 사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분별하지 못하는 그게 오늘 교회에 돌아가지고 영성훈련, 영성훈련 그러면서 막 가르쳐지고 너무 참 안타까운 그런 시대예요. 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게 예정론이라고 그러죠. 예정론. 창세전에 예정론. 여러분 성경에 나오잖아요. 성경에. 불편하지만은 너무 우리에게 불편하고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불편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무 문제 없는데. 그러나 이것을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그러면 인간은 뭐고, 그러면 하나님이 나쁜 모든 악의 근원이네. 하나님이 그 이, 이 택자와 불택자를 구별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네. 뭐 이런 식으로 온갖 이론들 사상들이 나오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됐다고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잘못돼요? 내가 잘못됐겠지. 내가 믿어지지 않는 것 따름이지. 그래 너무 불편한 거예요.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신천지가요. 신천지가 어, 신천지 그 이, 글 올리는 거 보면 칼빈을 그렇게 나쁘게 해요. 칼빈을. 이해가 되지 않아요. 나는 이해가 돼요. 왜 이해가 되냐 그러면은 그들은 칼빈이 살인자고 칼빈이 아주 얼굴도 막 초상화 가운데서도 칼빈을 아주 나쁘게 보는 그런 날카로운 그런 모습에 그 칼빈 그림들이 많이 돌아다니죠. 그러면서 칼빈을 사탄의 하수인으로 이야기하는데 성경이잖아요. 성경이 나오잖아요. 에베소서도 나오잖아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택하시고 단지 우리가 이해되지 않을 뿐이지 성경 말씀, 그게 성경이지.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 권위지. 내가 이해 안 된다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어? 그렇게 합니다. 그 사람이 뭐냐? 내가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는 거예요. 자처하는 거예요. 칼빈의 이야기예요. 그게 칼빈의 이야기입니까? 여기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성경의 이야기잖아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걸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사람은요, 이걸 또 어떻게 해석을 해가지고 온갖 다른 해석을 다 만들어내요. 그게 아니고, 여러분 여기 한 군데뿐입니까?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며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면은 이것은 하나도 문제될 것이 없어요. 하나도 문제가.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지 않는 인본주의 사고가 있기 때문에 내한테 이해가 안 되니까는 이게 불편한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해될 수 있는, 그래서 누구든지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풀어서 하면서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게 어거스틴과 펠라기우스의 차이고 칼빈과 아르메니우스의 차이예요. 저는 지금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면 할수록 확실한 구원이 어디서 오느냐? 구원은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철저한 인정이에요. 인정. 사람의 책임에 대한 강조가 아니고 사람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조금이라도 사람의 행위가 강조되면 그것은 거짓, 거짓 구원이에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리고 인간의 피조물됨과 죄인됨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음. 구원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이고 우리가 반응하는 것은 그 은혜 안에서 반응하는 거예요. 이게 조금이라도 동등하게 되거나 순서가 바뀌게 되는 것은 그건 사탄의 교리, 사탄의 교리. 오늘날 교회 안에요, 이와 같은 절대 주권보다는 사람들의 합당, 사람들이 좋아하도록, 사람들에게 납득되도록 그런 가르침이, 그런 가르침이 성경적인 아닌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거로서 이 많은 연합을, 그러면서 연합이 잘 돼요. 그러면 연합이 돼요. 이 복음을 조금 양보, 하나님 절대 주권을 조금 죽이면 연합이 잘 되는데, 이 하나님 절, 절대 주권을 강조하면요, 연합이 될 수가 없어요. 완전하게 구별돼요. 소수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대다수의, 대다수의 이 혼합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명확하게 구별이 됩니다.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졌다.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나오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한 사건 후에 또 흥왕하고 또 그 사건 후에 두루 퍼지며 복음이 누룩처럼 누룩처럼 번져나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오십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냈다. 적극적으로 유대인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리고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 경건한 귀부인, 이방인들 가운데서 유대교에 들어온 자들이죠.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해서 정치인들에게 예, 이, 고발을 하고 이렇게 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그 지역에서 쫓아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납니다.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뜨리고 이고니온을 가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요. 쫓겨나가면서 그 이, 이 바울과 바나바가요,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예수님 가르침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칠십 제자들을 보낼 때 너희가 어, 복음을 전하되 너희가 복음을 받지 아니하고 박해하는 자가 있으면 거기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고 떠나라 그랬어요. 지금 이게 그냥 쫓겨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해서 복음이 이동하면 어디로? 이고니온으로 갔다. 이고니온. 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옮깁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자, 박해를 받고 쫓겨나가면서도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